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6월식으로 65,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HSE 등급입니다. 듀얼 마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킥 고인 기빌 타이어입니다. 엔진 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크루츠 컨트롤과 열선 핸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5,000. 164km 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